이 길 맞죠? 와, 시작부터가 금이 많이 갔어요, 도로에. 뭐가 뒤에 막 물건이 막 빡빡 때리는 소리가 나. 와! 살림살이 소리들이. 와, 여기 왜 초반부터 이거 만만치가 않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도로들이 많이 깨졌어요. 임도길이 지금 도로가 다 금이 가고 깨지고 험난한데요. 뭐 뒤에 부엌 양념통들이 막 부딪히고 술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 와, oh my God. 길이요. 그렇게 좋지 않아요. 뭐 이렇게 도로가 다 깨지고 울퉁불퉁하니? 우와. 오, 돌을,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이거 왜 이렇게 깨졌을까요? 지진 났나? 아니, 지진 났나? 뭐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금이 갔을까요? 네, 스펙타클하네. <laughs> 길이 심심하질 않네요. 바짝 긴장하고. 아, 우리 내 차 미스타가 고생이 많습니다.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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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이야. 오, 휴, 오. 아, 긴장, 긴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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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올라가죠? 오, 우와. 지금 1단이거든요. 저단기어 1단인데, 이 코너 돌면서가 바로 고바이라 속도를 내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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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고바이에요. 이거 급경사가 많네요. 코너 돌 때. 밟아! 속도 내! 오케이. 아우, 긴장돼. 어깨 아파. 후. 지금 두세 군데가 코너 돌 때 완전 고바이에요. 그래서 속도를 조금 붙여야 됩니다. 코너 돌면서 동시에 속도를 박차를 가해야 돼요. 아이고, 어깨 너무 아프다. 포장입니다. 지금부터는 비포장이고요. 앞으로 400m, 500m 남았는데 500m 정도는 비포장 도로입니다. 차라리 비포장이 더 완만한데요? <laughs> 임도길보다? <laughs> 여기는 약간 비가 온 뒤여서 땅이 패인 곳이 두세 군데 있고요. 오오오오 오, 예. 오오오오오오오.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지금 두 갈래 길이 나왔어요. 지금 지도는 여기서 끝났고요. 지도는 끝났는데 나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분명히 꼭대기에 있었는데 그분들이 하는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아니, 길이 있긴 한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이 길은 내려가는 길 같거든요. 제가 이쪽으로 우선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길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길은 아니고 저 길이 좀 막혔고, 저는 다시 뒤로 후진해서 다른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산 정상이어서 다 보일 수 있는 그런 데였는데 제가 지금 봤던 영상이랑 다르거든요. 지금 지도는 이미 중간에 끊겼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야, 근데 view 죽인다. 아, 좋다.
아, 못 찾고 가는 건가? 와, 여기가 경사가 좀 세요. 그래서 내려갈 때 되게 조심조심 내려가야 될 것 같고 핸들도 꽉 잡아야 돼요. 어렵다. 차박지 찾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 험난한 길을 뚫고 왔는데. 브레이크. 오오오오. 오오오. 밀려, 밀려. 와, 이거 밀려. 와, 이거. 오. 어머, 옆집 너무 웃긴다. 지금 여기 보시면 <laughs> 이렇게 석축에 이렇게 장난감 같은 거를 걸어놨네. <laughs> 이 집 되게 웃긴다. 이거는 그냥 개인집으로 들어가는 도로인가? 저쪽 도로는 못 올라가나? 지금 저는 정선 아리랑 시장 5일장에 왔습니다. 정선 5일장. 야, 어떻게 오는 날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5일장이네요. 행사도 하고 있어요. 행사도. 남자가 여자 원피스 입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있어요. 아, 날도 좋고 가는 날이 장날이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로 지금 장날이네요. 아, 뭐 군것질 할 거 있나 좀 찾아볼게요. 아이고. 정선 차박지 산꼭대기 올라갔다가 못 찾고 정선 지금 시장 왔습니다. 5일장이네요. 아, 운이 좋아서 좋다. 아, 맛있겠다. 아, 만두 맛있겠다. 만두 먹어야 되겠다. 와, 바글바글하다. 바글바글해. 바글바글. 오. 아, 오, 이거, 오. 아니, 발을 디딜 틈이 없네? 잠깐만 지나갈게요. 어디서 오신 걸까요? 저처럼 지나가는 길일까요? 와, 뭐 이런 거. 맛있겠다. 우리 뭐 먹을 데는 없는데? 뭘 먹어야 되냐? 들어가서 먹을 만한 데가?
여기 손님들 많은데.
곤드레밥 산책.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정선 아우라지 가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정선 산 정상을 좀 가려다가 못 찾고 헤매다가 지금 내려와서 오일장 들려서 간식 좀 먹고 지금 이제 차박지로 이동 중입니다. 아우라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차박하기 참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는데 그 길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날도 너무 좋은데다가 정선이 너무 아름다워요.
와, 여기 오래간만에 오는데 너무 좋다. 작년이야 재작년쯤에 제가 한여름에 온 적이 있었는데, 와, 모기한테 엄청 헌혈하고 갔었거든요. 와, 오늘은 날씨도 좋고 비 온 다음 날이라고 너무 깔끔하고 상쾌합니다. 지금 날씨가. 와, 너무 좋다. 와, 이 꽃은 뭐야? 와, 이 꽃이 손에 만지면 완전히 진드기 이상한 거 묻어가지고 잘 안 지워져요. 이 꽃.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요. 와, 오늘 여기에 차박할 분들이 얼마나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여기는 아리랑 주막촌이에요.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다리를 건너가고, 원래는 여기도 다 차박지였는데 지금 공사를 해서 여긴 차박을 못하고 주차장만 차박을 할 수가 있네요, 지금. 와, 이쁘다 여기. 와, 여기 철쭉이야, 진달래야. 아, 지금 여기 철쭉이 아직도 한참 펴 있네요. 정선이라서 그런가? 와, 이쁘다. 색깔 선명한 거 봐. 와, 오늘 날씨가 끝내줘서 그래요. 지금 비 온 다음이라. 이쪽으로도 산책로가 있습니다. 이쪽은 산 에둘러서 쭉 갈 수 있는 산책로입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이쪽으로 산책을 안 갈 거예요. 모기한테 뜯길 것 같아서 저는 이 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오, 이쁘다. 여기는 약간 흔들흔들 거리긴 한데 여기를 건너가야 저희 차박지가 나옵니다. 와, 우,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강, 이렇게 보셔도 크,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습니다. 불멍 얼마 만에 하는 거예요? 너무 좋다. 너무 활활 탄다. 따뜻해.